안녕하세요. 파워인터뷰인 우시흥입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길 위에서 수많은 갈림길을 만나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어떤 길을 가느냐보다 어떻게 길을 가느냐일 겁니다. 시련은 있지만 좌절은 없다. 바로 이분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파워 인터뷰인에서 만나볼 이분은요, 가난과 역경을 극복하고 주경야독으로 대학 총장까지 되신 분입니다. 정홍섭 전 신라대학교 총장님 만나봅니다.
You stay just where you are while I'm away from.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먼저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작년까지 신라대학 총장을 하던 정홍섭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 행촌마을에 와서 된장도 담고 텃밭도 가꾸고 있습니다. 예.
이야, 반갑습니다, 총장님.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아니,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시는 거예요? 얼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좋아졌나요?
네.
새까맣게 끓었는데요.
<laughs> 좀 새까맣게 그리긴 하셨지만 훨씬 더 행복해 보이시고 표정이 밝아 보이세요.
<laughs> 예, 예, 예. 뭐 제가 인생을 좀 굉장히 좀 치열하게 살아온 편에 속하는데요.
<laughs> 네.
그래도 그때그때마다 일을 열심히 하면서 그 일에 좀 몰두해서 나름대로 만족감을 느끼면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 그 행촌마을에 와서, 예, 행촌마을에 와서 이제 된장 담고 있는 이 시절이 <laughs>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행촌마을. 아니, 여기가 삼랑진이잖아요.
예,
제가 삼랑진 사실 처음 와봤거든요.
예.
근데 오면서 저희가 계속 그 얘기를 했어요. 이야, 정말 아름답다. 이 겨울을 맞이하고 있는 이 삼랑진의 풍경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예, 강가에 갈 때도 그렇고, 그죠? 올라오면서 안태 호수 물빛도 그렇고, 낙엽도 그렇고, 여기 올라와서 우리 마을의 이 산 전경도 그렇고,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정말 살고 싶은 곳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여기서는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총장님?
예.
<laughs> 여기 살고 계시는 거예요?
부산에 좀 갔다가 여기 왔다 하는 일주일에 거의 한 5일을 여기 지내죠.
일주일에 5일을.
예, 한 이틀 뭐 부산에 뭐 친구들 만날 일이 있거나 뭐 예, 모임이 있거나 이럴 때만 내려가고 또 오고 그렇게 하죠.
네. 그럼 여기서는 주로 어떻게 보내시는 거예요?
여기서는 주로 하는 게 좀 이따 좀 둘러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그 된장 농원을 하고 있습니다.
된장 농원?
예, 지금 시작한 지 1년 좀 됐으니까 이제는 익은 된장이 나오기 시작했죠. 예.
음.
제가 이제 오면서 딱 총장님을 뵙자마자 총장님이 농부의 모습을 하고 계시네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농부, 예, 뭐, 이게 된장도 농사입니다.
귀농을 하신 겁니까?
물론 뭐 된장뿐 아니고 주변에 뭐 작은 텃밭도 가꾸니까 농사를 짓습니다만은 된장 담는 것도 이건 그 법률용어로는 이 공업으로 칩니다만은, 제조업입니다만은, 예, 엄격히 말하면 그 농사죠.
네. <laughs> 아, 네.
예.
아니 근데 귀농을 어떻게 결심하게 되신 거예요?
귀농 결심, 이거 원래 저는 여기 와서 된장 담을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네.
원래는 제가 늘 평소에 했던 교육학자이기 때문에 교육학자로 생각했던 것이 요즘 아이들 인성 문제가 참 걱정이다. 그런 인성이 점점 황폐화되어 가고 가는 근본은 도시와 산업화가 그 원인이 될 수 있다. 점점 이제 그 자연과 멀어져 가고 또 도시 한데 모여 살게 됨으로써 이제 자꾸 치열한 경쟁의식도 느끼고 하니까 사람이 귀하게 안 보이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 좀 이제 포악해지고 거칠어지고 또 자기만 아는 사람이 되어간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제대로 인성을 좀 이렇게 원만하게 성장하려면 생태 환경을 체험하는 것, 또 이 흙을 만지면서 땀 흘려 일해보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막 교육학 용어로 생태교육과 노작교육이죠.
그렇죠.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그냥 은퇴하고 나면 내가 그런 그 아이들을 위한 생태 노작교육하는 작은 공간을 한번 마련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죠.
그렇죠.
뭐 그런 걸 주로 하는 대안학교를 하거나 또 그런 걸 주로 하는 캠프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겠다 싶어서 이제 시골 마을 찾아다닌 거죠.
네.
그걸 할 만한 데는. 그러다 이제 왔어요.
그럼 총장직을 내려놓으시고 바로 오신 거예요?
바로 왔죠. 예. 그 전에 총장님 끝다 돼서는 그런 말이 있나 하면 찾고 다녔었고요. 주말마다. 그래서 이 말을 이제, 이 말을 이제 오집을 이제 구집하게 되고, 또 와서 보니까, 아, 이게 농촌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예, 뭐, 사람이 있어야 무슨 뭐 대안학교를 하든지 하죠.
네. 저희도 오니까 강아지가 반겨주더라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할머니들밖에 안 계시죠. 그래서, 아, 이게 되려면 먼저 이 농촌에 뭔가 소득이 있다는 걸 보여줘서 사람을 모으는 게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옆에서 하고 계시는 그 옆에 새마을 지도자 분이 된장을 조그맣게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그걸 제가 거들어서 더 확대해서 하게 된 거죠.
이웃과 함께하고 계시네요.
예, 예, 뭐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귀농을 결심하시면서 왜 하필 여기 행촌 마을을 선택하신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부산과 가깝다 보여 왔고요.
네.
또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또 아주 아름다운 곳인데 비해서 많은 사람이 떠나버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아름다운 곳에 아름다운 이 생활 공동체를 한번 꾸려보고 싶은 욕심이 생긴 것이죠.
네.
그래서 그냥 이 말을 들어오자마자 아, 맞다, 여기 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laughs> 그렇구나.
예, 예, 예.
여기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네요.
여기다. 예, 예, 예.
아니, 저도 오면서 아, 여기다 싶었어요.
네, 예,
진짜 아름답고 정말 아기자기 잘 꾸며두시고 사실 저도 나이가 조금 더 들면 귀농을 해야겠다.
예. 예.
저도 생각을 하고 있는 입장이라 오늘 여기 오면서 정말 설레었었거든요. 또 저처럼 이렇게 귀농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아, 귀농의 매력은 이런 것이다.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요, 이 농촌 생활이라는 게 보기에는 굉장히 낭만적으로 보입니다만 실제 안속에는 여러 가지 힘든 게 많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를 들면 여름 되면 뭐 모기한테 뜯기죠. 이 말이 예뻐 보이죠.
아, <laughs> 뱀도 있어요?
그렇지만 뱀도 있고 지네도 있거든요. 예, 지네도 있고 그렇거든요.
어.
또 뭐 여름에 뭐 이 잠시만 한눈 팔면 이 집 곳곳에 말벌들이 집을 막 짓습니다.
어.
그 벌에 쏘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뭐 뱀에 놀라고 지네에 물리고 벌에 쏘이고 이런 것들도 일상 다반사로 있죠.
음.
그걸 생태계 일부라고 생각하고, 내가 벌에 물리는 것, 모기에 뜯기는 것도 나도 생태계 일부니까 받아들여야 한다는 자세를 우선 가져야 되고요.
음. 아, 받아들여야 되는.
예.
네.
아, 이거 못 살겠다, 귀찮다라고 하면 뭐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에서 자연을 완전히 차단하고 살면 되죠.
음.
자연과 함께 더불어 살면 자연계의 여러 가지 어려움도 같이 즐겁게 겪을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시골에 와서 귀농 생활을 하시면서 혹시 예전에 그 교육계 오래 또 몸을 담으셨다 보니까 그때가 그립지는 않으세요?
네. 제가 뭐 엄격히 말하면 중학교 다닐 때부터 학교 선생님이 되고 싶어 했고요.
아, 네.
그걸 사범대학 갔고요. 또 중학교 교사부터 시작을 해서 뭐 고등학교 교사, 대학 교수, 뭐 또 총장, 그 다음에 뭐 이 교육혁신위원장으로 국가 교육정책을 보는 큰 일도 맡아봤고요.
장까지. 네.
공부하는 것부터 생활하는 것까지 교육이라는 말을 떠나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건 40년 동안요.
그러니까요. 40년 동안요?
예, 40년 동안.
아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자꾸 남보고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고 이야기만 했지 내가 그렇게 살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아. <laughs>
이거 아니다. 더 늙기 전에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야 한다.
음. 네.
예를 들어서 아까 조금 전에 말한 생태 체험, 또 노작, 힘, 땀을 일하는 것, 그것이 인간의 심성을 굉장히 순화시키고 풍부하게 만든다라고 이론적으로 말했지 너 한번 해봤냐?
아. 네. 음.
안 해봤잖아요. 근데 내가 늦기 전에 한번 해보자 이런 것도 있었죠.
음.
그래서 지금 그때는 교육계에 있을 때 그때도 뭐 보람이 있었고요.
그렇군요.
지금은 지금대로 보람이 있습니다.
음.
엄격히 말하면요, 학생들 가르치는 것보다 이 나무 포기 심는 게 보람이 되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학생들을 가르쳤을 때 저 학생이 나의 가르침을 받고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죠? 가르친 그 자체만 막 보람을 느끼고 막 많은데, 마당에 나무 한 그루 심으면 바로 보이잖아요.
보람을 느끼고. 그러네요.
예, 바로 보이잖아요.
<laughs>
내가 노력한 결과가 바로 눈에 나타나니까 그대로 그때 그때 바로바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어쩌면 이게 더 즐거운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또 총장님을 뵙는다니까 약간 좀 딱딱하실 것 같고 그런 편입견이 사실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자연과 함께 생활하고 계셔서 그런지 정말 소탈하시고요. 또
아니, 나 원래 총장일 때부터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러셨어요?
<laughs> 예, 그랬는데 사람들이 그 직책이 주는 성값 때문에 그렇게 봐서 그렇죠.
<laughs> 죄송합니다. 네.
지금 이래 뭐 농부의 모습하고 소탈해 있으니 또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렇군요.
난 처음부터 그랬어요.
네. 처음부터 원래 좀 소탈했다.
<laughs> 예, 예,
<laughs> 아, 총장님. 총장님의 또 유년 시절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예,
워낙에 또 고생을 많이 하면서 잘하셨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뭐 고생했나요? 뭐, 그 다들 그렇게 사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예.
네. 또 가난과 역경을 딛고 일어선 우리 학생들에게는 또 아주 존경하는 영웅처럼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가요?
네.
예.
어떻게 힘든 점 없으셨어요?
제가 아주, 아주 유년 시절에는 그 유복한 집이었어요. 집에 뭐 아주 다들 어려운 시절이었지만 저희 집은 그런 대로 괜찮았던 편인데, 아버님이 공직에 계시다가 뭐 사업 좀 해보시겠다고 나오는 바람에 그 잘못돼서 아주 어려워졌죠.
네.
중학교 들어가기 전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인가 집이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다닐 때 거의 등록금을 제때 못 냈죠.
아, 등록금 내기도 힘들 정도로.
그리고 예, 뭐 등록금 안 내서 집에 가져오라고 학교 쫓겨난 일이 뭐 일상 다반사고요.
아유, 그걸 쫓아내요? 아유.
옛날에 그랬어요. 가져오라고 쫓아내기도 하고 쫓겨가기도 하고 뭐 새벽에 신문 배달도 하고 그렇게 중학교 시절을 지났고요. 고등학교는 못 갔어요. 집안이 어려워서. 그래서 방직공장 직공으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우여곡절 끝에 야간부를 다니게 된 거죠.
아, 그럼 중학교 졸업하자마자 방직 공장에 들어가신 거예요?
예, 그런 셈이죠. 예, 중간에 뭐 이 공사판에서 몇 달 일하긴 했습니다. 뭐 어쨌든 중학교 졸업하자 1년 놀고 방직공장에 들어가고 방직공장에 들어가서 운 좋게 야간을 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죠. 예.
그럼 사실 고등학교 가서 야간이지만 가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입시 준비를 해야 할 텐데, 근데 이제 돈을 벌면서 공부를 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어떻게 또 입시 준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구상고를 나왔습니다. 대구상고 괜찮은 학교예요. 근데 그래도 상고고요.
네.
진학 공부를 거의 안 시키죠. 다들 그때 뭐 은행이니 이런 데 취직 공부를 시켰고, 근데 저는 원래 목표가 학교 선생님이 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 이거 안 되겠다고 고등학교 3학년 때는 직장을 그만두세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런 대로 좀 수입이 괜찮은 직장을 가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번 걸 가지고 고3 때는 그냥 남 3년 공부하는 걸 1년 만에 다 했죠.
아,
아주 열심히 했어요.
이야.
그래서 당시에 뭐 아주 일류 고등학교 졸업, 인문계 졸업생도 못 간다는 경북대 사범대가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laughs> 원래 똑똑하셨네요.
<laughs> 그런가 뭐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머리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이야, 대단한데요.
남 3년 한 걸 1년만 해도 또 뭐 그런 데로 가고 싶은 데 들어갔으니까요. 예.
네. 아니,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을 들어가고 중학교 선생님을 먼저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뭐 대학 졸업하고 사범대니까 부산 내성중학교 이제 밀양에 잠시 있다가 부산 내성중학교 교사를 시작한 게 본격적인 교직 생활의 시작이었죠.
네.
예.
기억나시죠? 그때 학생들하고 다.
나죠, 나죠. 지금 그 학생들 내가 같이 내려가고 있어요.
아.
<laughs> 예.
<laughs> 그래요? 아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중학교 교직 생활을 하셨는데 어떻게 또 대학 강의를 하게 되신 겁니까?
예. 저는 뭐 대학에 가거나 대학 교수가 되거나 뭐 대학 총장이 되거나 이런 걸 한 번도 꿈꿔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없습니다.
아.
그리고 늘 생각하는 게 그랬었어요. 내가 앞으로 무엇이 돼야 되겠다 뭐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 하는 일에 충실하다 보니까 또 저게 하고 싶어져 가고 뭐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중학교 교사를 굉장히 열심히 했죠.
네.
열심히 했는데 참 해볼수록 교육이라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시더라고요. 제가 전공이 교육학이었습니다만은 아이들을 뭐 어긋나가는 아이들을 붙들어 놓고 설득을 해도 그때밖에 효과가 없고, 야단을 쳐도 그때밖에 효과가 없고, 근본적 변화가 참 안 되는 걸 보면서 야, 이거 안 되겠다.
음. 음.
내가 공부 좀 더 해야 되겠다. 교육이라는 게 무엇이고 인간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변화가 가능하게 되는지를 제가 공부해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다시 옛날 학부 다닐 때 뭐 시험 치기 위해서 그냥 공부했던 교육학을 다시 봅니다.
음.
재미가 있어요.
아.
아, 그게 정말 진짜 괜찮은 이야기 들어있어요. 야, 이거 내가 이리 좋은 걸 내가 모르고 대학을 졸업했구나. 공부하자. 그렇게 해서 대학원 간 거죠.
진짜 공부를 그때부터 다시 하게 되신 거네요.
예, 그때부터 교사를 하면서 교육에 대한 많은 의문점을 갖고 그 의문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육학 공부를 다시 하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책을 손 놓기 싫을 정도로 학교 교사 끝나고 집에 오면 또 뭐 또 책 보고 새벽까지 보고 그냥 뭐 그렇게 하던 생활이 아마 제가 그 대학원 생활이 아니냐 싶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또 대학에 뭐 강의도 오게 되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신라대 총장님이 되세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 대학에 오게 됐고 뭐 또 대학에 와서 열심히 또 교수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이 당신 총장 한번 해봐라 이렇게 권해서 이제 총장 나가게 되고 또 당선이 되고 그렇게 된 거죠.
<laughs> 네. 음. 네. 이야, 대단하신데요.
예. 예.
총장님께서 재직하던 그 당시에 신라대학교가 정말 눈부신 발전을 해요. 잘 가르치는 대학교 베스트 11에 선정이 됐었죠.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그렇게 된 겁니까?
어, 제가 늘 평소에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었던 게 대학 교육에 있었어요. 이런 겁니다.
I came
대학의 교수님들 자꾸 연구만 하고 논문을 많이 쓰고 뭐 그게 가장
네.
while since
소위 유능한 교수인 것으로 보이고,
그렇죠. <laughs>
maybe
학생들 가르칠 때는 그냥 뭐 자기 논문 일부 좀 열심히 가르치다가 뭐 책 한 권 사서 5분도 채 안 가르치고 한 학기 지나가 버리고
can cloud
네.
그런 관계가 많았었죠. 우리 대학 때부터. 이건 아니다. 대학도 교육인 이상 대학 교수가 학자이기 전에 이제 먼저 교육자여야 한다는 생각을 상당히 많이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 총장이 되자마자 이 논문보다 이 수업을 잘하고 학생 지도를 잘하고 학생과 인격적 교류를 잘하는 분을 더 많이 대접받을 수 있는 학교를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했죠.
네. 아.
그 교수님들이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다들 학문지향적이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런데 뭐 어느 쯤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이해를 하기 시작하고, 나중에 제가 학과 과정을 같이 해보니까 그대로 재미가 있어요. 아, 그렇게 인성 중심의 교육도 해보니까 진짜 제대로 된 제자가 생기는구나.
음. 아.
학생들하고 감성적 교류가 가능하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이제 오히려 교수님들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뭐 그게 아마 잘 가르치는 게 베스트 11 됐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지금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대학들이.
네.
대부분의 대학들이 그냥 대학 뭐 연구하는 공간, 뭐 논문 실적이 많아야 좋은 대학, 좋은 교수 이렇게 보는 입장이 대부분이었죠.
지금도 그렇죠. 많은 많은 학교에서.
그래도 지금 많이 바뀌어졌습니다.
네.
저희들 대학이 그런 면에서 가르치는 것을 더 중시하는 대학의 선도였던 셈입니다.
You are wrapped in a cocoon while I'm blowing kisses at the moon. All of the secrets that you hold will disappear.
총장님을 일컬어서 한국 교육의 미래를 제시한 분이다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세요.
예. 예, 예.
네. 조금 아쉽다 하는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제가 그 참여정부 말기에 거의 교육혁신위원장을 합니다.
네.
말기에. 그 당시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이 정권 말기에 이 정책을 입안하는 위원회 장이 되면 뭐 별로 할 게 없는데 어찌죠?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네.
왜냐하면 그때 정책 세워봐야 정권 끝나면 시행이 안 될 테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지금이 제일 좋은 기회입니다.
음.
대부분 교육하시는 분들이 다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교육을 이용하더라.
그죠? 어떻게 하면 인기 있는 교육을 할 것인가 뭐 이래 하더라.
네.
그런데 정권 말기에 지금 정책 내봐야 그거 안 먹어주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정권의 이해관계가 전혀 없이 진짜 우리 대한민국 미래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교육의 장기 비전을 세우기 위해서 세우는 작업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돈이 좀 필요합니다. 세계적인 석학도 불러야 하고요. 많은 그 학자들과 대화도 해야 되고 뭐 연구팀도 꾸려야 되니까 예산 좀 지원해 주시되 일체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간섭은 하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간섭하면 또 다음 정권 들으면 이거 노무의 아이디어 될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네네.
그게 아니고 이게 정말 그야말로 객관적 아이디어의 길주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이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완성본 될 때까지 보지 마십시오. <laughs> 이렇게 웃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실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만든 게 교육 비전 2030이라고 대한민국의 2003년쯤 되면 대한민국 어떤 사회일 것이고 그 사회에서 성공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또는 그 사회에 우리 국가 경쟁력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가르쳐야 되고 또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그렇게 되도록 하기 위해서 교육 정책이나 행정은 어떤 뒷받침 해줘야 되냐, 이걸 교과서를 쓴 셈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
근데 그 중에 뭐 상당히 좀 실현된 것도 있습니다. 근데 뭐 그 중에 상당히 많은 건 정권이 바뀌면서 묻혀져 버렸죠. 그래서 교육은 정말이지 정치하고 좀 떨어져서 객관적으로, 장기적으로 긴 안목을 보고 계획을 수립하고 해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교육은 여기저기 휘둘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게 교육 자꾸 휘둘리죠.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가야죠. 예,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 교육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 활동에도 참여를 하시고요. 사회 공헌 활동에도 참여를 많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좀 부끄러워.
대표적으로 몇 개만 <laughs> 소개해 주세요.
예, 시민운동 하면서 제일 먼저 가졌던 운동이 공명선거 운동입니다.
공명선거 운동을 하셨어요?
예, 예. 그 당시만 해도 우리 선거 참 혼탁했죠. 선거 때 되면 뭐, 온 동네 뭐, 그 아줌마들 밥 얻어먹으러 다니는 게 일이고 말이죠.
부정부패가 난무하고. <laughs> 네.
예, 그냥 뭐 돈 선거, 그 다음에 심지어는 경찰이나 공무원들도 선거에 개입을 하기도 하고요. 관권 선거, 뭐 또 뭐 선거 때문에 온갖 거짓말, 흑색선거 난무하고 이게 이래갖고는 진짜 나라 안 된다. 돈 써서 당선된 사람은 본전 뽑으려 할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죠.
그건 부정부패 근본 원인이 돈 드는 선거죠. 그 다음에 온갖 흑색선전에서 상대를 갖다가 아주 그냥 이상하게 만들어서 당선된 사람은 재미를 본 거잖아요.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걸 잘하는 사람이 우리 사회의 정책 지도자가 된다. 이거 정말 끔찍한 일이죠.
그게 또 교육으로도 영향을 미치고요.
그럼요. 그게 바로 교육 영향을 오죠. 그럼 뭐 맨날 뭐 정치인 나서다 그러면 높은 사람인 줄 알고 아 위대한 줄 알았더니 뭐 어느 날 보면 그냥 형편없는 게 나오고 하면 애들은 뭐라 하겠습니까? 이거부터 고쳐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 사람들 모아서 공명선거 운동을 아주 치열하게 했죠.
아주 치열하게 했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뭐 그냥 뭐 요새 말로 막 그런 거 하는 사람 보고 뭐 이 빨개 비슷한 사람을 보기도 하고요.
힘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그 덕분에 지금 선거법이 굉장히 엄해졌죠. 그 시민운동 덕분에. 그래서 선거가 많이 좋아졌죠. 예, 많이 좋아졌죠.
그렇군요.
예, 그렇게 이렇게 선거법이 엄해지고 선거도 많이 좋아진 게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의 그 피눈물 나는 사회운동이 밑바탕에 있었죠. 그러나 뭐 그걸 알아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이런 좋은 제도가 안 흐트러지도록 국민들이 힘과 지혜를 계속 모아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정말 교육을 위해서 혹시 교육을 위해서 태어나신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일생을 교육에만 관심을 가지시고 늘 열정적으로 살아오신 것 같은데요.
아니, 예. 아까 공명선 운동도 교육의 연장일 수 있죠.
그렇죠. 네.
예.
혹시나 또 교육계 다시 한번 일을 해보겠다라는 어떤 생각은 없으십니까?
엄격히 말하면 여기는 제가 산에 와 있는 것도 교육의 일환일 수 있죠. 아까 말씀드린 생태교육과 노작교육을 장도 마련하고 나도 직접 한번 실천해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죠. 그런데 뭐 지금 이 나이 쉽지는 않겠지만 혹시 그런 기회가 있으면 뭐 교육 문제라면 항상 어디든지 가서 봉사할 마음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기회가 없다면 이 마을에 사람들이 좀 모이면요, 그 아이들 도시 산업화 시대에 꽤 찌들리는 아이들에게, 그래서 학교 적응 못한 애들 있잖아요.
네.
이런 애들에게 아까 생태 속에서 땀 흘려 일하면서 인성과 공부를 배우는 그런 대안학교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도 교육계에 있다 이 말씀이시죠?
아, 지금도 교육계 있습니다.
<laughs> 네.
예, 예, 예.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
아까 지금 저는 이 마을을 우선 된장 사업이 좀 안정화되어지면 그것은 수익을 가지고 이 마을을 청소년을 위한 생태 활동 공간으로 꾸미고 싶어요.
네.
이 집에 체험 활동 공간으로
생태 체험 공간.
꾸미는 게 우선 첫 번째 목표고요.
네.
그게 잘 되면 뭐 대안학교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뭐 하여튼 그게 뭐 지금 현재의 그 목표이긴 합니다. 근데 또 뭐 또 다른 또 기회가 되어지면 교육의 문제라면 뭐 항상 언제든지 저는 멀티플레이어니까 <laughs> 예, 멀티플레이어니까 다시 한번 멀티플레이어로서의 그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laughs> 맞아요. 모든 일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그죠? <laughs>
아직 에너지 많이 남았거든요. 예.
네. 저는 또 귀농을 하셨다고 해서요. 이제 교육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거든요. 근데 그 끊임없는 열정은 그대로 갖고 계시네요.
네, 그대로 같은 방향입니다.
네.
나타나는 모습만 조금씩 다르지.
언제 어디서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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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지금도 정말 시련으로 좌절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 총장님의 말씀이 정말 큰 힘이 될 거라 믿고 있고요.
네.
또 저 또한 오늘 또 새로운 마음을 가진 어떤 각성의 시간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이렇게 공기 좋은 곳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예. 예.
네, 오늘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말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예, 예.
네. 네, 파워인터뷰인 오늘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